교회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아, 마르코복음서 제이십이 과 마르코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영적인 작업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시작 기도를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도 예수님의 눈길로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바라볼 줄 알도록 저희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하느님 아버지께 자녀다운 순종을 할 줄 알도록 하느님의 뜻을 식별할 줄 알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르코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에 나오는 본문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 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열두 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 부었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예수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달리타 굼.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하는 대로 이제 여기서 멈추시고 이 내용을 조금 깁니다만은 그래도 여유를 갖고 천천히 또 지금 못하면 다음에 또 하면 됩니다. 예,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간단하게 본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다 죽어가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십이 년 동안 하혈병으로 고생하고 절망하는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야이로는 예수님께 죽어가는 딸을 살려주십사고 간곡하게 청합니다. 십이 년 동안 하혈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은 가산을 다 탕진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희망을 더 찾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도 예수님께 딸을 살려달라고 나섭니다. 그리고 하혈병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다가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면서 병이 치유되기를 기대합니다. 그 하혈병 걸린 여자는 마침내 치유되었습니다. 죽었던 소녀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렇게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절망적인 병으로부터 사람들을 치유하여서 살려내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 제 앞에 서 계십니다. 이제 되새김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찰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간곡히 청합니다. 하혈병에 걸린 여인도 예수님께 다가가서 옷에 손을 댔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스스럼 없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너그럽고 여유 있게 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믿음을 알아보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에 대한 나의 신앙은 치유와 구원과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신앙함으로써 얻은 치유와 구원 체험을 기억해 보시고 그것을 기록해 보십시오. 두 번째, 식별 단계입니다. 야이로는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곳으로 가시기 전에 그 딸은 죽고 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으로 계속해서 가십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고 있던 집에서 죽은 그 소녀를 살려냅니다. 나도 여러 가지 이유로 절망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망하고 절망하는 그 순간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려는 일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고 희망을 간직하지 못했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 하혈병 걸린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라고 안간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 여인처럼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예수님께 다가가서 마침내 구원받았음을 증언할 사명감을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다. 희망은 사람을 구원합니다. 내가 좌절하기 쉬웠던 구체적인 상황을 기억해 보십시오. 어떻게 그 좌절을 이겨냈습니까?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앞으로 좌절하고 절망하는 상황에서 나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질 것인지 잘 헤아려 보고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 실천 단계입니다. 첫째, 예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 회당장 야이로한테 배울 점은 무엇인가? 한번 찾아내십시오. 그 십이 년 동안 하혈병을 앓던 여인에게서 내가 배울 점은 무엇입니까? 달리다 굼, 나에게 손을 내밀어 다시 이, 일어나라는 주님의 목소리를 여러분 지금 들어보십시오. 나의 구체적인 상황을 생각해보고 거기서 나에게 탈리타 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나의 신앙을 자유롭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지금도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 곧 영원한 참 생명을 선물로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우리도 예수님을 비웃습니까? 예, 이 되새김의 시간 천천히 천천히 잘 숙고하시면서 정성껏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성경 본문을 쓰고 또 우리가 하는 되새김 작업 방식, 관찰, 식별, 실천 이것을 에, 복음서 말씀을 따라서 내 삶 속에서 바로 내 삶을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 안에 새기고 내 생활 속에서 어떻게 그대로 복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길을 우리가 이제 찾고 있죠.
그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이 침묵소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오십시오. 이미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자료를 풍부히 예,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제 그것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십시오. 마음으로. 그 다음에 일어나기 전에 아주 핵심적인 내용, 요약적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기록에 기록하고 그것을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영광송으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